자, 이거 여러분 아직 저는 이제 애가 3살이에요. 이제 와이프가 이제 신혼 뭐 이제 뭐 이래 상관없습니다. 지금 미리 가입을 해놔요. 그리고 나서 나중에 내가 장기요양 등급 판정 받아가지고 4등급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요양보호사 뭐 따게 하는 거예요. 요양보호사 따게 해가지고 자, 보험료를 여러분 5분의 1로 줄입시다. 5분의 1로. 자, 이렇게 5분의 1로. 100만 원씩 여러분 종신토록 받고요. 보험료를 5분의 1로 줄입시다. 자, 다 똑같은데 장기요양 등급 판정 받아가지고 우리 가족이 돌봐주느냐, 그럼 보험료가 2만 원이고 남이 돌봐주느냐, 그럼 10만 원인 겁니다. 자, 이건 여러분 왜 지금 제가 시간이 없다고 말씀드렸냐면은 고지 의무가 바뀌어요. 2년 이내에 입원 수술 물어보고 치료 물어보고 투약 물어보면 가입하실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. 자, 지금 치매하고 뇌만 물어볼 때 빨리빨리 들어갑니다. 예를 들어가지고 관절염 만성으로 있어. 관절염 혹시라도 뭐 나이 막 55세야 여성분 관절염 이미 있어. 가입 빨리 들어가는 거예요. 빨리. 왜 고지의무 아니니까, 위반 아니니까. 뭐 신부전증 있어. 뭐 약 오래 먹었어. 이런 분들 빨리 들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가족 중에 <laughs> 요양보호사 따게 해가지고 하시면 대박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전이암 생활비 이거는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로또라고 말씀해 주세요. 자, 왜 로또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냐면 림프전이 이런 거 되면은 거의 생존율이 90% 100%입니다. 요즘에 전이로 인한 그 생존율 통계가 계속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진짜 최강의 상품인 거예요, 사실은. 예, 최강의 상품인 거예요.